오늘 서울 도심에선 최저임금법 회복을 요구하는 민주노총의 대규모 시위가 열렸습니다.
민주노총은 노조할 권리를 보장받고 공공부문 비정규직의 자회사 전환 등을 저지하기 위해 11월 말까지 파업을 이어갈 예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청와대 앞, 국회, 집권당 원내대표의 사무실, 대검찰청 청사 안까지.
그러나 오는 5일 강행될 것으로 보이는 2차 집회에서 폭력 행위가 재발하는 건 용납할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과격 시위가 우려된다며 두 차례나 집회 금지를 통보한 데 이어 불법 시위용품 반입도 미리 차단하기로 했습니다.
민주노총이나 전교조 등이 더 이상 사회적 약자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틀 전 한국노총 집회에 참석한 박원순 서울시장.
반갑습니다. 노동존중특별시장 박원순입니다.
지금 민노총이 벌이고 있는 여러 가지 모습과 이를 대체하는 그 정부의 모습을 보면은 정말 민노총의 나라 아닌가, 이래도 되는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민노총과 결별하고 오히려 야당과 손을 잡으십시오. 야당과 손을 잡아서 이 나라 경제를 살리고 청년 실업을 해결하겠다고 나서면 오히려 민주당보다 더 앞장서서 도울 것입니다.
민주노총이 오늘 하루 탄력근로제 반대와 비정규직 문제를 내걸고 파업에 돌입합니다. 현대차와 기아차 등을 중심으로 16만 명이 참여할 것으로 보이는데 오후엔 여의도 국회 앞에서 집회가 예정돼 있어 교통 혼잡이 예상됩니다.